사람들은 양쪽에 사이드는 오늘 재수가 별로 없네. 왜 그러냐면은 보물 찾기를 했는데 우리 저 신부님이 여러분이 앉은 의자 밑에다가 폐딱지를 하나 붙여놨다네. 아주 그 폐딱지가 세탁기면 세탁기로 써있으면 그, 그 주인공이야. 이렇게 지금 저, 저 의자 밑에 한번 봐보라니까, 의자 밑에. 의자. 에 하여튼 어찌됐든 간에 <laughs> 여기 계신 분들은 이 변호사들이 가장 싫어하는 사람이 여기 다 있어. 왜? 법 없이 사는 사람들이잖아요, 여기 계신 분들. 맞아, 맞아. 어. 직업에도 얼마나 많아. 어? 판사, 검사, 변호사, 세무사, 법무사, 이발사, 미용사, 기관사, 공사, 회사, 막 난 소신아, 부서지고, 상과, 저항, H는 딤쟁이, 투쟁이, 속쟁이, 난쟁이, 글쟁이, 완쟁이, 원쟁이, 중기쟁이, 예장시, 동공, 존동, 존, 길당, 동공, 민질, 민, 옹장, 동과, 바사, 바사, 소장소, 차장소, 찬비, 너는 밑장소, 땅꾼, 일꾼, 사기꾼, 사냥꾼, 나무꾼, 지구꾼. 막. 요 많은 직업 중에 나도 그렇지만 우리 신부님도 마찬가지야. 하늘이 내려준 직업이라고 생각하면서.